하나, 둘, 셋. Let's go. 시스템 로딩 중. 본 프로그램은 아글라님의 협찬으로 보냅니다. 들어오신 걸 환영합니다. 비용 피브이 타닥. 오, 피브이! 바로 피브이 이렇게 들어가네.
신들이여, 보십시오. 엠포리어스가 승리를 달성했고 재창기가 곧 다가올... 정말 그럴까요?
에? 리고스.
요 며칠 엘리사이 에데스의 풍경이 스쳐 지나가더라.
오! 아, 여기가 엘에스아이 에데스구나.
혼자 남더라도 재창기의 위협을 이루렴.
아, 다들 영혼 느낌으로 나온다. 너무.
신세계 도래하리!
오, 왜 이렇게 스타일리시하냐 노래가?
여명을 불태워라!
와, 존내 멋지네.
너에게 무대를 태우는 어방을 내려주마!
오, 이야, 존 페나코니?
페나코니의 이 차 성배 전쟁의 막이 오릅니다.
묻겠다.
어, 어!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아, 얘네가 여기서 이렇게 나와?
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 폭풍이여 휘몰아쳐라!
힘든 싸움이 될 줄 알았다.
오, 아차.
때는 무르익었다. 도망칠 곳은 없다.
도망칠 곳은 없다.
사악한 존재를 소탕하라! 세이버!
어, 어벤츄린! 우와, 다 나온다.
그대는 회백의 여명이 드러날 때까지 뜨거운 태양을 짊어질 것이다.
오, 다, 어, 어, 가면남 정치 나온다.
죽은 사람을 무덤에서 소환해 서로 싸우게 한 다음 승자가 독식한다고! 난 여정에 올라 모든 걸 짊어져야 해.
아니, 둘이 섞으니까 <laughs> 내용이.
페나코니의 전설은 존재하지만 영웅은 존재하지 않는다. 맡겨주세요.
파멸이 이곳에서 합을 이뤄낸 것을 보았습니다. 과거의 잔화로 내세의 새벽을 밝히리!
미친. 미친. 시발, 특방이고 뭐고 중요한 게 아니야. 야, 한 번만 다시 보자. 중요한 장면 몇 개만 보자. 미쳤어, 이거 뭐야. 변신 모션 뭐야, 이거.
서방을 내려주마!
아, 진짜 존나 멋지네, 이거. 아, 근데 얘도 한정이라 다시 못 뽑을 것 같다.
타올라라 기사의 혼이여.
파이논 뽑으면 그냥 얘도 갈겨.
이곳에서
파멸이 이곳에서 합을 이뤄냈다고?
것을 보았습니다.
절멸대군 제대로 나오나?
내세의 새벽을 밝히리!
와, 씨. 와, 그전보다 목소리 확 깔린 거 봐. 존나 멋지다, 진짜. 어? 잠깐만, 뭐야? 어, 잠깐만! 어? 나 이거 못 봤어. 뭐야, 이거. 취형 이 모습! 뭔데? <laughs>
피브이 속 파이논한테 많은 일이 일어난 것 같지 않아?
그니까.
기억이 번뜩이는 화면이랑 파이논의 또 다른 형태도 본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일이 있으면 저 지랄이 나냐고, 얘가. 우리 하얀 강아지 백구가. 아, 엘레사이드 에데스 약간 리월 같다. <laughs> 야, 씨. 변신 안 해도 멋있는데 <laughs> 변신하니까 미친놈이네 이게. 이야, 티바트의 변화는 가자. 아하. <laughs> 그냥 신인데 이거 진짜. 사도? 거의 사도 이상인 것 같아 이 정도면. 미친 뭐야 저거. 야, 씨.
삼 점 사 버전에서는 반디의 신규 코스튬 봄날의 선물이 출시됩니다.
<coughs> 반디 신규 코스튬이요?
영상 먼저 볼까요?
어? 교복이야? <laughs> 비지엠 봐. 아, 쌤은 안 바뀌나? 바뀐, 아, 바뀌었다. 뭐야, 또 자크에 도색했어?
값이 있었다면 착장에 맞던 무명의 공원에도 사성광추 여덟 개가
어! 와, 잠깐만, 일러스트 뭔데?
광주에 익숙한 얼굴이 엄청 많아. 우와! 황금의 고래도 여럿 있어.
와, 잠깐만.
파이논은 밀밭에 있는 걸 정말 좋아하나 봐.
아, 씨, 뭔데?
천연 매트리스예요. 엄청 편안하죠.
그럼 잠시 흰색의 조합 그리고
카카와샤, 귀여워. 타케우치 어쩌고? 뭐라고?
상징적인 더듬이도 남겨뒀지.
하하, 맞아요.
더듬이? 바, 바보털?
왕의 고귀함을 일
오, 야. 뭐야, 저거? 내 빠따 또 뺏겼어.
재밌는 걸 가지고 있군요.
내 빠따? 매우 강력한걸? 오, 야. 야, 내 거야, 씨발.
I am the bone of my soul. Unlimited Blade Works!
영어를 쓰는데? 한국어 성우님 맞죠? 대사가 영어야. 아, 세이, 이거, 페이트 볼까?
에서는 콜라보 한정 오성 캐릭터 세이버를, 몸은 검으로 되어 있다에서는 콜라보 한정 오성 캐릭터 우린 삼 점 사 버전에서 만나자고요.
붕스를 하기 위해 페이트를 봐야 되나? 명작이라던데.
스테이 나이트.
Stay night.
다음에 또 봐요.
뭐야 이거? 와, 씨발, 내용 존나 많네.